이번 시간에는 설비 보전의 계획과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비 보전과 관리 시스템입니다. 첫 번째로는 설비 계획의 보전인데요. 계획 보전의 목적은 설비의 설계, 그리고 제작에서부터의 운전, 그리고 보전에 이르기까지, 즉 설비의 전생에 걸쳐서 초기 구입 비용, 그리고 보전 등의 유지 비용, 설비 열화 등에 의한 손실 등을 총 코스트죠. 비용을 낮춤으로써 기업의 생산성을 높이는 데 있습니다. 예, 경제성에 어, 주안점을 둔 거죠. 설비 보전의 목적으로는 기업의 생산성 향상을 목적으로 해서 그 이를 실현하기 위해 이 아래 여섯 가지 사항에 대해서 항상 파악하고 고려를 해야 되는데요. 어, 생산량은 어, 프로덕트죠. P로 보통 나타내고요. 품질, quality, Q로 보통 나타냅니다. 자, 원가는 코스트죠. Cost, C로 나타낼 수 있고요. 자, 납기는 D, delivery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딜리버리는 뭐 배달을 뜻하죠. 배달. 어, 안전은 safety, S로 표기할 수 있고요. 자, 의욕이라고 하는 것은 M, 자, 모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 생산량, 품질, 원가, 납기, 안전, 의욕을 어, 현상을 파악해서 고려를 해서 설비 보전의 어, 목적을 세워야 합니다. 설비 문제의 해결 순서로는요, 테마를 선정해서 그 현상을 파악하고 목표를 설정한 뒤에 활동 계획을 입안을 하고요. 그 요인 분석을 해서 대책 검토 및 실시를 하고 효과를 파악한 다음 표준화 및 사후 관리를 하는 순서로 자, 해결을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피큐 분석 그 전 시간에도 나왔었는데요. 여기서 P가 나타내는 것은 제품의 종류를 뜻하죠. 여기서 나오는 Q는 그 위에 품질을 퀄리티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품질이 아니라 여기서는 어, 생산량을 뜻합니다. 피큐 분석. 어, 설비 배치에서 했었죠. 설비 배치. 설비 배치에서 피큐 분석을 통해서 이것을 제품별 설비 배치로 해야 될지, 기능별 배치로 해야 될지, 그리고 지티 라인으로 해야 될지, 이렇게 어, 설비 배치 파트에서 피큐 분석에 대한 내용이 나왔었습니다. 설비 배치 계획자가 설비 배치의 기초자료 수집 및 유형을 선택하는 것을 돕기 위해 쓰이는 방법이 피큐 분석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래프로 나타냈던 거 기억나시죠? 이렇게 P, Q였죠. 자, 어, X축이 P, Q가 자, Y축이었습니다. 그래서 생산량이었고, 자, P가 종류였죠. 그래서 이제 다품종이고 그 소품종, 아니, 다품종 그 소량 생산이었던, 어, 기능별은 이곳에 이렇게 위치를 했었고요. 자, 소품종이지만 대량 생산하는 제품별, 혹은 라인별이었죠. 라인별. 라인별 생산 배치는 이곳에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 가운데 총체적 설비 배치 계획에서 듀티 설비가 이 가운데에 속했었습니다. 이거 꼭 기억해 두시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여기서도 이제 피큐 분석이 이렇게 기초 자료로 쓰인다는 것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설비 표준화를 위한 그 설비 위치 코드 부여 순서입니다. 설비 표준화를 위해서는요, 자, 공장, 그리고 작업장, 부서, 생산 라인 순으로 코드를 부여를 하고요. 이 가끔 이 보전 활동에 삼정 오에스가 나오는데요. 삼정이라고 하는 것은 정품, 정량, 정위치를 삼정이라고 하고, 자, 오에스 혹은 육에스라고 하는데 이 자세가 들어가면 육에스, 안 들어가고 이 다섯 가지만 얘기하면 오에스라고 하는데 정리, 정돈, 청소, 청결, 습관화, 이것을 오에스라고 합니다. 또 가끔 출제가 되니까요. 이거 꼭 그 외워두시고요. 자, 설비 보전의 조직과 표준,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설비 보전의 조직으로는 그 직접 기능과 자, 관리 기능이 있는데요. 어, 직접 기능이라는 것은 이제 직접적으로 그 영향을 미치는 것인데, 설비가 열화하고 고장 정지를 일으켜서 유해한 성능 저하를 가져오는 상태를 그리고 제거하고 조정 또는 수복해서 설비 성능을 최경제적으로 유지하는 활동을 그 직접 기능으로 말할 수가 있습니다. 직접 기능에는 예방 보전 검사라든지 일상 보전, 예방 수리, 사후 수리, 개량 보전, 검수 이런 것들이 직접 기능에 속하고요. 자, 관리 기능이라고 하는 것은 설비를 최대한 유효하게 활용해서 기업의 생산성을 높이는 데 쓰는 기능을 뜻합니다. 기술적인 측면으로 보면 뭐 설비 성능의 관리, 경제적 측면으로 보면 설비의 화폐 가치의 면에서 관리하는 이렇게 두 가지 측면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면요, 이 직접 기능에 속하는 것, 관리 기능에 속하는 것, 이렇게 그 어떤 것에 속하는지를 물어보는 문제가 가끔 기출을 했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이 부분이죠. 설비 보전의 조직의 유형. 이것은 거의 무조건 나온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대표적으로 이 집중 보전형과 지역 보전형, 부분 보전형 이렇게 세 가지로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세 가지를 절충한 절충형 보전으로 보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집중 보전형 같은 경우에는요, 이 한 사람의 관리자 밑에 조직하고 있는 모든 보전을 관리하는 보전 방식이 되겠습니다.
어, 도식화해서 나타내게 되면요. 집중 보전형은요. 자, 공장장 밑에 다른 색으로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으로. 자, 공장장 밑에 자, 보전, 보전을 담당하는 보전 부서의 부장이 있고요. 그리고 부장 밑에 그 보전 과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보전 과장 밑에 각 팀을 맡고 있는 현장 계장들이 따로따로 있고요. 현장 계장, 현장 계장, 그리고 현장 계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자, 보전 요원씩, 요원이 하나씩 있는 거예요. 자, 보전 요원, 보전 요원. 이렇게 모든 것을 한 사람, 이 공장장이 모두 그 조직하고 관리를 하는 보전 방식입니다. 자, 이런 경우는 어떤 것이 장점이 있을 수 있을까요? 집중 보전은 공장의 작업 요구에 대해서 충분한 인원을 동원할 수가 있고요. 네, 긴급 작업, 그러니까 충분히 동원할 수 있다는 그 이유는 이 공장장이 결정을 한번 하면 이 밑에 있는 사람들이 다 그 다 동원을 할 수가 있다는 뜻이죠. 하지만 이게 팀이 다 나눠져 있다고 본다면 이 협조를 구해야 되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충분한 인원을 동원할 수 없다는 어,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긴급 작업, 고장, 새로운 작업을 신속히 처리할 수 있겠죠. 이게 라인이 한 라인이기 때문에 작업의 신속성을 장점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수리가 필요할 때도 충분한 인원을 동원할 수 있고요. 인원 배치의 유연성, 여기서 공장장이 판단하기에 어, 이 부분이 여기 A 파트가 이 B 파트를 도와줘, 도와줘야 된다, B그룹을 도와준다 하면은 이제 유연하게 이게 인원 배치가 가능한 거죠. 그리고 일 인이 보전에 관한 전 책임을 지고 있다. 책임이 명확하죠. 그리고 보전 요인의 기능 향상을 위해서 훈련이 보다 잘 행해지고요. 자본과 새로운 일에 대해서 통제보다 확실합니다. 이런 것들이 집중 보전형의 장점으로 볼 수 있고요. 자, 그럼 개념 잡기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중 보전의 장점을 그 설명한 것 중에 거리가 먼 것을 고르라고 했는데요. 집중 보전이라고 하는 것은 그 한 관리자 밑에 그 조직하고 모든 보전을 관리하는 보전 방식인데요. 대수리가 필요할 때 충분한 인원 동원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인력을 유연하게 유연하게 수급할 수 있습니다. 자, 자본과 새로운 일에 대해서 통제보다 확실하고요. 작업 표준을 위한 시간 손실이 적다. 어, 요거는 우선 사 번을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존요원의 기능 향상을 위해서 훈련이 보다 잘 행해진다. 어, 맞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틀린 지문은 삼 번이 되겠는데요. 작업 표준을 위한 그 시간 손실이 적다라고 하는 설명은 이것은 다음에 나올 자, 지역 보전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고요. 이 집중 보전형의 그래서 단점으로는 보전요원이 공장 전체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관리 감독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 굉장히 많은 부분의 것들을, 굉장히 많은 유형의 그 보전 일들을 한 조직에서 다 하기 때문에 굉장히 관리 감독이 어렵죠. 작업 의뢰에서 완성까지 굉장히 상당한 시간이 걸리고요. 분업화가 아니기 때문에 일정 작성이 어려, 어렵고요. 작업 표준을 위한 시간 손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집중 보전형의 단점을 그 좀 개선하기 위해서 지역 보전형이라는 것이 나왔는데요. 이 지역 보전형이라고 하는 것은 이 공장의 특정 지역에 보전원을 배치해서 그 지역의 예방 보전, 검사, 급유, 수리 등을 담당하게 하는 보전 방식입니다. 이거는 조금 분업화 시켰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지역 보전형 어, 도식화 해보면, 자, 공장장 밑에, 자, 공장장 밑에, 자, 보전 과장이 있고요. 자, 그, 그 밑에 집중 보전형은 그 보전과장 밑에 현장 계장들이 하나씩 있었는데, 여기서는 그 지구별로 나타나집니다. 제이 지구, 그 지구별로 나타, 그, 나눠준 거예요. 그래서 책임을, 자, 분업을 해줬습니다. 책임을 나눠준 거죠. 여기 밑에 다 보전요원이 따로따로 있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눠, 나눠지게 되면 이게 책임이 좀 이렇게 분업화 되는 거죠. 이, 여기 일 지구에서는 뭐 예방 보존한다, 이 지구에서는 뭐 검사를 한다, 삼 지구에서는 이제 급유, 수리 등을 한다. 이렇게 담당하는 영역을 나눠준 겁니다. 그래서 이 지역 보전형의 장점으로는 작업 의뢰 시에 시간적인 지체를 굉장히 최소화할 수 있고요. 보전 요원과 생산 직원 간의 관계가 굉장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이런 것은 생산장의 공정 변경이나 생산 계획 등 회사의 상황을 굉장히 빠르게 파악할 수 있고요. 근무 시간의 교대가 굉장히 유기적으로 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전 감독자와 보전 요원이 해당 설비에 대해서 완전히 파악할 수 있고요. 이게 영역을 나눠주기 때문에 집중 보전 같은 경우에는 이 세 개의 파트가 이게 인원이 많지만 이게 어, 이 보전 요원으로 이렇게 기준으로 얘기를 하면 이 보전 요원이 이게 책임져야 할 부분은 집중, 어, 집중 보전형 같은 경우에는 이 큰 틀 안에서 한 명이었지만 어, 지역 보전형은 이걸 삼분의 일로 나눈, 자, 이 부분, 이 영역을 이제 책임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책임져야 할 영역이 굉장히 줄어들었죠. 그리고 그만큼 어, 나를 대체할 수 있는 사람이 별로 이제 없기 때문에 그 책임감도 더 좀 더 많이 들게 되고요. 그래서 그 해당 설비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많은 그 지식을 갖게 되고 완전히 파악할 수가 있고요. 예비 부품의 요구에 대해서 신속히 대처할 수가 있습니다. 잘 알게 된다는 것이 되게 장점이죠. 말씀드렸다시피 영역이 줄어드는 겁니다. 하지만 이 지역 보전형도 단점이 있는데요. 전문적인 요원이 굉장히 부족합니다. 그리고 스텝의 여분으로 배치될 수 있다는 것이 그 단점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전 요원, 그 직접 보전형 같은 경우에는 그 보전 요원들이, 밑에 있는 보전 요원들이 좀 잘 몰라도 그 굉장히 경력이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주변에 굉장히 많기 때문에 배울 수 있는 시간도 많고 여유도 있었지만, 이 지역 보전형 같은 경우에는 이 전문적인 요원들이 이렇게 좀 투입이 돼야지만 잘 돌아갈 수 있는 구조라서 이 전문적인 요원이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배치 전환, 고용, 초과업무 등에 대해서 제약이 굉장히 많고요. 대수리 작업 처리가 좀 어렵다는 단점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것을 자 부분 보전형으로 이제 보완을 하려고 했는데요. 자, 공장의 보전 요원을 그 제조 부분의 감독자 밑에 그 배치를 하는 겁니다. 이곳은 어, 부분 보전형 같은 경우에는 자 제조 파트와 자 보전 파트를 합친 거예요. 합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집중 보전형과 자 부, 그 지역 보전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전부만 있었는데, 부분 보전형 같은 경우에는 이 제조부 밑에 그 보전이 있거나, 자, 보전 밑에 그 제조부가 있거나 이렇게 통합을 시킨 거죠. 그래서 부분 보전형 같은 경우에는 자, 공장장 밑에 제조부에, 제조부를 종속시켰습니다. 그래서 제일 제조부장, 그리고 여기는 제이 제조부장으로 만들고, 그 밑에 제조과장, 마찬가지로 제조과장, 그 밑에 이제 보전계장, 그리고 그 밑에 자 보전 요원들을 둠으로써 이렇게 제조부와 예, 보전부를 어, 합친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부분 보전형의 장점으로는 작업 의뢰 시 시간적인 지체를 그 지역 보전처럼 최소화할 수 있고요. 작업 계획이 관리자에 의해서 계획되고요. 이렇게 그 지역 보전의 자, 장점이고, 이 관리자에 의해서 계획된다. 이 집중 보전의 장점이죠.
자, 집중 보전의 장점. 이렇게 집중 보전 장점과 지역 보전 장점들만 가지고 왔습니다. 하지만 이 단점으로는 제조부분의 감독자들은 보전 업무를 지도할 자격이 없다는 게 이게 가장 큰 단점이죠. 보전비 획득 및 관리가 어려워지게 됩니다. 잘 모르기 때문에요. 생산 계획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보전 작업이 무시될 수 있고요. 어, 공장 내 보전 책임이 분할되게 됩니다. 그리고 인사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요. 서로 간에 어, 이제 관계가 나빠지게 될 수 있는 우려가 있습니다. 지역 보전과는 달리. 그래서 이것들을 절충한 것이 절충형 보전인데요. 이 절충형 보전이라고 하는 것은 지역 부분, 어, 집중 보전 장점만 살리고 단점을 보정하고자 하는 보전 방식으로, 이 절충 보전 같은 경우에는 자, 공장장 밑에 자, 보전부장, 그리고 또 지역 보전의 장점을 살리기 위해서 지역 보전 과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집중 보전 과장도 둡니다. 그리고 그 밑에 이제 제일 지구 보전 과장을 두고요. 자, 제이 지구 보전 과장을 둡니다. 그리고 집중에서는 어, 전문 보전 기술 계장, 자, 전문 보전 기술 계장을 두고 이 밑에다가 다 보전 요원을 배치를 하는 거죠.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지역 보전의 장점만 가지고 왔고요. 또 집중 보전의 장점을 가지고 오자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눴고요. 지구별로 지역 보전의 장점을 살리려고요. 그래서 이, 이 절충형 보전이 굉장히 좋다고 볼 수 있는데, 자, 그래도 이 장단점이 있죠. 집중 보전의 기동성에 대한 장점이 생기고 집중 그룹의 보행 손실에 대한 단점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지역 그룹의 운전과의 일체감에 대한 장점이 생기겠죠. 그리고 가장 큰 단점으로는 굉장히 절충형으로 하게 되면 굉장히 이 라인이 굉장히 복잡해집니다. 이게 복잡해져서 이게 책임에 대한 어, 문제가 발생이 한다는 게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그 문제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인사 문제도 어, 부분 보전형과 같이 인사 문제도 발생을 자, 할 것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집중 보전, 그 지역 보전, 부분 보전, 절충형 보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것을 한번 굉장히 시험 문제 잘 나오기 때문에 한번 그 분류로 이렇게 한번 도식화로 해서 어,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직상과 배치상으로 나누고요. 자, 이 집중 보전은 집으로 나타내겠습니다. 지역 보전은 지, 부분 보전은 부, 그리고 절충 보전은 절이라고 나타내겠습니다. 자, 조직상으로는 이게 집중은 이제 집중 보전이 집중이죠. 자, 배치도 자, 집중되어 있고요. 자, 지역 보전 같은 경우는 조직상 집중되어 있고요. 배치는 분산이 되어 있습니다. 자, 부분 보전 같은 경우에도 조직상 집중이 되어 있고요. 자, 배치도 분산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절충형 보전 같은 경우에는 그 위에 있는 것들을 자, 조합하는 것들이 되겠습니다. 자, 이 내용을 굉장히 주의 깊게 보셔야 됩니다. 이 내용은 무조건 나오니까요. 자, 지역 보전과 집중 보전, 이, 이 두 개를, 두 가지 보전 방법을 그 비교하는 부분형 보전까지요. 부분 보전형까지 이 세 가지를 잘 어떤 것을, 어떤 것이 이제 절충형 보전인지, 어떤 것들이 그 부분형 보전인지, 어떤 것이 지역 보전형인지, 어떤 것이 집중 보전형인지에 대한 문제가 자주 나왔으니까요. 꼭 짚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보전 작업 표준 설정 방법입니다. 설비 기술적 표면, 표준으로서요. 그 검사, 정비, 수리 등의 보전 작업 방법과 보전 작업 시간을 표준을 명시하는 것인데요. 설정 방법으로는 이제 경험자에 의해서 작업 표준에 그 결정하는 것, 경험법이 있고요. 우선 실적 기록에 의해서 그것을 근거로 삼아서 그 표준 시간을 결정하는 방법, 실적 자료법이 있겠습니다. 이것들은 적용 범위가 넓어지고요. 작업 연구에 의해서 표준 시간을 정하는 방법이고요. 이게 작업 연구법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는 것만 알고 넘어가시고요. 다음은 설비 보전 표준입니다. 설비 보전 표준은 어, 간단히 얘기해서 이 일하는 사람들이, 종업원이 지켜야 할 작업 기준이죠. 지켜야 되고 이룩해야 할 작업 기준이 되겠습니다. 그런 설비 보전 표준의 종류로는 설비 검사 표준과 수리 표준, 일상 점검 표준이 있겠고요. 설비 검사 표준에는 수입 검사, 운전 중에 예방 보전 검사, 수리 후에 검수 등이 있고, 수리 표준에는 정비 조건 방법의 표준, 일상 점검 표준에는 수리 조건, 방법에 대한 표준이 이렇게 있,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있을 수 있고요. 설비 계열 표준이라는 게 있습니다. 설비 계열 표준. 이 부분이 좀 시험 문제 잘 나오는데요. 설비 계열 표준. 첫 번째로는 설비 설계 규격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설비 설계 규격. 이것은 설비 설계에 대한 그 표준인데요. 예를 들어서 어, 설비 능력 계산 방식에 대한 표준, 이런 것들이 설비 설계 규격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설비 성능 표준이 있겠는데요. 설비 성능 표준이라고 하는 것은 설비가 운전 시에 발휘하는 성능 표준으로 어, 예를 들어서 용도나 성능, 용도나 성능 이런 것들, 주요 부분 구조 등을 설비 사양서로 만드는 거죠. 설비 사양서, 우리가 보통 설비 같은 걸 사면은 나오는 사양, 사양서들 있죠. 이런 건 설비 성능 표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로는 설비 자재 구매 규격이 있는데요. 이것은 설비 재료나 부품 등과 같은 것에 대한 품질 표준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설비 자재 자, 검사 표준이 있겠는데요. 설비 자재 검사 표준이라고 하는 것은 시험 방법 그리고 검사 방법에 대한 표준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시운전 검사 표준이 있겠는데요. 우리가 설비를 구매를 해서 설비를 운전하기 전에 시운전을 하게 되는데, 시운전 검사 시 그, 그 시운전 방법에 대한 표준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로는 설비 보전 표준이 있는데요. 설비 보전 표준이라고 하는 것은 설비의 열화를 측정하고 설비의 진행 어, 방지, 열화의 방지, 일상 보전 및 열화 회복, 수리 등을 하기 위한 제조권의 표준을 얘기를 합니다. 이 부분이 되게 잘 나옵니다. 설비 설계 규격과 이 설비 보전 표준. 설비 보전 표준은 다시 말씀드리자면 설비의 열화를 측정, 이런 것들이 점검에 의해서 측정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열화의 진행 방지, 열화를 진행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우선 일상적으로 보존을 해야겠죠. 그리고 열화 회복, 이런 것들은 수리를 통해서 회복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한 제조건 표준, 그러니까 설 보존을 하기 위한 그런 표준이겠죠. 그래서 이 육 번 설비 보존 표준이 굉장히 잘 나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로는 자, 보전 작업 표준이 있겠습니다. 검사, 정비, 수리 등을 하는데 보존 작업 방법과 보존 작업 시간에 대한 표준을 설비, 아, 보존 작업 표준, 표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보존 작업 표준도 잘 나오고요. 그러니까 이 세 가지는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개념 잡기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비의 열화 측정, 열화 진행 방지, 열화 회복 등을 하기 위한 제조건의 표준으로서 보존 직능마다 각기 설비 검사 표준, 장, 정비 표준, 수리 표준으로 구분해서 명시하는 표준. 어, 설비 보존 표준이었죠. 답은 삼 번이 되겠고요. 설비 설계 규격이 뭐였죠? 이게 설비 설계에 대한 그 표준으로서 설비 능력 계산 방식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뭐 표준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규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설비 성능 표준이라고 하는 것은 설비가 운전한 동안에 발휘하는 성능 표준을 얘기했었죠. 뭐 보통 용도나 성능, 그리고 주요 부분, 자, 구조 등을 나타내는 설비 사양서를 나타낸다고 했습니다. 시운전 검수 표준은요, 우리가 시운전할 때 방법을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시운전 방법 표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이었고요. 설비 보전 표준이 굉장히 잘 나옵니다. 다음 설비 보전 조직을 위한 고려사항으로는요, 제품의 특징, 그리고 생산 형태, 그리고 설비의 특징, 지뢰 조건, 공장의 규모, 인적 구성 및 역사적 배경, 외주 이용도 등을 고려해서 설비 보전을 조직을 해야겠습니다.